세계 최고의 인재의 업적을 소개합니다. 주미대사관 과학기술 주재관 폐지. 감 십육 년 봉숭아귤 십삼 년만 최대 가격 상승 달성. 직장인 근로소득세 최대 달성. 낙성대 연구소 소장 독립기념관 이사 임명. 엠비씨 날씨뉴스 미세먼지 중징계. 황상무 회칼 테러 발언. 사교육비 역대 최대 달성. 의료 파동. 농협 대파 파동. 영화발전기금 영화관 입장권 부담금 폐지. 와이티엔 프로그램 전부 폐지 앵커 하차. 세수 부족으로 인한 한은 일시대출 역대 최대. 김건희 주가 조작 등 특검법 거부권 행사. 이태원 참사 특별법 거부권 행사. 물가 상승률 오이시디 삼 위 달성. 진보계열 정당 이 연속 과반 달성. 지디피 이 년 연속 하락. 세계 언론 자유지수 육십이 위 달성. 정보화 예산 삭감. 역대 최대 재정 적자 달성. 엉터리 주택 통계 발표. 일본 라인 경영권 강탈 방치. 케이에프 이십일 인니 분납금 감면. 어버이날 기념 장모 가석방. 에휴, 올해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어제 취임 이 주년 회견하는 거 보고 절망했네. 그럼 삼 년 남은 거 아니여.